수십 년을 함께했던 남편과 헤어졌습니다. 젊은 여자와 바람이 나서 떠났죠. 너무나 큰 충격이었고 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우리도 그녀 역시 여보란 듯 새로 애인을 만들었는데 꽤 나이 차가 났습니다. 이른바 세대 차가 많이 났고 같이 다니는 걸 어쩐지 창피합니다. 그는 거침없이 할 말을 했고. 일반적인 연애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나이를 먹었다는 게 마치 우리된 심정입니다. 혼자서 속 e q 는 일들이 많았죠. 틈날 때마다 연락을 했습니다. 어찌된일인지 통화하기도 어렵습니다. 또 다시 버림받는 건 아닌지 사뭇 불안했죠. SNS를 뒤졌습니다. 어쩌다 보니 유혹이 생겼고 이데녀로 변신을 했죠. 단지 심난함 때문이었는데 일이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죠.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이렇게 쉽다니, 믿어지지 않았죠. 제니에 빠져들었습니다. 상대도 마찬가지였죠. 다음 날 기분이 개운해졌습니다. 다음 날에도 연락이 왔고 한번 오면 오래 머물렀습니다. 늘 시무룩했던 얼굴에 활기가 돌았죠. 소외되지 않고 사랑받는다는 느낌 오랜만이었죠. 앞길 가리지 않고 빠져들었습니다. 혹시 탄로 날까 싶어 정신을 바짝 차렸죠. 올게 왔습니다. 혹시 의심을 살까 두려웠죠. 발신자를 감춘 채 전화를 걸었습니다. 사진을 공개한 뒤라 살짝 긴장이 됐죠. 다행히 목소리가 어리다고 합니다. 공개된 사진도 썩 마음에 들어있죠 그건 외모의 문제일 뿐 생각은 오롯이 자기 거라 변명합니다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만나지만 않으면 괜찮을 거라 합니다 그리고 낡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전화통엔 불이 나있었고 기분은 날아갈 듯 하죠 o r 81. J'avais 24 ans. J'avais 24 ans. J'avais 2 갔습니다 그러나 그녀에겐 불안한 행복입니다. 혼자 젊어진 것 같은 만족감, 그러나 언제 끝날지 알수 없죠. 불안한 만큼 스릴은 배가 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단 게 실감납니다. 아주 색다른 경험에 탐닉하죠. 사라진 줄 알았던 욕망이 오롯이 남아 있었습니다. 안도감을 느꼈죠. 언제까지 이 상태가 계속될지 사뭇 궁금해졌습니다. 알렉스는 이제 만나고 싶다고 하죠. 마인느라 진땀을 뺐죠. 집에 혼자 있을 때면 그녀는 오롯이 클라라로 살았습니다. 알렉스는 자꾸 만나자고 독촉을 했고 온갖 핑계로 차일피일 미뤘죠. 하루하루 클라라로 살아가는 게 좋았습니다. 화려하고 눈부신 젊음에 눈을 뜰 수가 없었습니다. 사진의 출처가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녀는 딱 잡았대는데 의사는 그럴 리 없다고 추궁하죠. 과연 사실일지 의심스럽죠. 오빠 부부가 교통사고로 사망하자 자신이 조카를 맡아 키웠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의심스럽죠. 이젠 다 커서 먼 나라로 갔다는 게 대답이었습니다. 과연 그럴 수 있을지 아리송하죠. 미더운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이 생겼죠 갑자기 인도로 간다고 합니다 불안감이 엄습했죠 두달뒤 그는 돌아왔습니다 뭐가 급한지 무작정 돌진해왔습니다 고통 없는 사랑이 있을까요? 채 말릴 새도 없이 그는 왔고, 그녀는 아무것도 할수 없었습니다. 풀이 죽은 채 돌아서는 알렉스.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도 서러워 눈물이 났습니다. 언젠간 닥칠 일이었습니다. 또 다른 거짓말을 만들어냈죠. 기쁨이 컸던 만큼 아픔도 대단했습니다. 알렉스, <목소리> 한 번이라도 만나자고 연락해왔습니다. 약속 장소로 나가지만 그는 못 알아보죠. 그녀 역시 뒷모습을 지켜보는 게 전부였죠. 거짓으로 시작된 연애가 거짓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그녀가 느낀 기쁨과 아픔은 모두 허황된 것이었죠. 알렉스는 사라졌습니다. 소식이 궁금해졌고 리도를 만나 알렉스 소식을 들었습니다. 겉으론 사고였지만 그게 아닌 것 같다고 추측하죠. 믿어지지가 않았죠. 어떻게 수습해야 할까요? 살면서 가장 어리석은 짓이었습니다. 그대로 끝낼 수가 없어 정리를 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행동해야 했을까요? 떠나는 그를 붙잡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랬다면 결과는 달라졌겠죠. 다가갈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있었고, 그 뭐예요, 책을 핑계로 일도 맡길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천천히 다가갈 기회를 엿보는 거죠. 키테, 알렉스의 많은 걸 이미 알고 있으니 그리 어렵진 않았겠죠. Voilà, que... tu sais, 천천히 호감을 살수 있었습니다. 이후 만남이 계속 이어지고 나아가 깊어질 수만 있다면 더 바랄 나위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없었을까요? 그 길로 가지 못했습니다. 그녀가 꿈꾸던 미래는 시작조차 못한 채 사라졌습니다. 결정적으로 막아섰던 건 클레로와 클라라 목소리였습니다. 일단 길이 어긋나자 다시 만날 순 없었습니다. 전혀 해피엔딩이 아니었습니다. 이유가 궁금했죠. 이제와 숨길 이유가 없었습니다. 남편이 바람난 상대는 함께 살던 조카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에게 큰 상처를 받았죠. 나이는 단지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제야 환 a 이해가 됩니다. 얼마나 상처가 컸을지 짐작도 안 되죠. 그녀간 모든 행동에 깊은 연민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아직 한 가지가 납득되지 않았습니다. 전 남친 리도를 찾아가서 만났습니다. 둘은 친구이며 동거인이라 그는 진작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장난이 심하다 싶었죠. 두 사람이 헤어지고 미호가 찾아왔을 때, 나름 그녀에게 경고하고 싶어 거짓말을 했습니다. 결국 고통받은 사람은 미호였습니다. 사실을 알려줬죠. 참, 고달픈 세상살입니다. 사람을 사랑한다는 게 쉽지가 않죠. 그래도 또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살아있는 한 사랑을 멈출 수 없죠.